자, 오늘은 CPU 핀이 부러졌을 때 수리하는 방법이거든요. 한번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이런 전선이 하나 필요하고요. 인두기는 당연히 필요하겠죠. 그 다음에 CPU거든요. 한번 핀을 하나 부러뜨려 보겠습니다. 맨 끝에 걸 하나 부러뜨릴게요. 부러뜨리는 것도 쉽지 않네요. 자, 보이시나요? 작아서 초점이 잘 안 맞네요. 자, 이 부분을 부러뜨렸거든요. 자, 부러진 조각이요. 이 부분을 다시 살려보겠습니다. 먼저 부러진 부분에 납을 묻혀주시고요. 전선 피복을 한번 벗겨보겠습니다. 자, 벗겼거든요.
CPU 부러진 다리로 이제 대체해서 쓸만한 게, 혹시 그 저항 아세요? 저항? 그 저항 그 철사 부분 이용하면 가장 쉽게 되고요. 지금 제 그 자재들이 다 없어서 지금 그냥 전선을 똑같은 굵기로 한번 말아 가지고 한 두 개 정도 이제 꼬아주면 굵기가 얼추 비슷하거든요. 그래서 전선을 두 개 꼬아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꼬아주시고 돌돌 말아서 그 다음에 CPU에 이게 전선이 잘 붙게 하기 위해선 납을 그 전선에다 입혀줘야 되거든요. 한번 입혀보겠습니다. 연기 엄청나네요. 보이시나요? 너무 작아서 초점이 잘 안 잡히는데 일단은 이렇게 납을 입혀주시면 되거든요. 그리고 그 부분을 좀 잘라주시고 똑바로 이렇게 펴주세요. 일자로 펴주시고 이걸 그대로 붙여주시면 됩니다. 붙었어요. 보이시죠? 붙었죠? 그러면 니퍼를 이용해서 끊어주시면 됩니다. 간단하죠? 잘 보이시나요? 이게 너무 작아서 초점이 잘.
잘 붙여졌죠? 그러니까 수리를 이런 식으로 하면 부러진 CPU 다리도 이제 살릴 수가 있거든요. 보이시죠? 지금 약간 높게 돼 있는데 요거는 더 정밀하게 잘라서 평평하게 만들어주고 꽂아주면 인식을 잘합니다. 혹시 부러진 CPU 다리가 이제 부러진 것들이 있으면 이렇게 해서 살리시면 됩니다. CPU 다리 살리는 수리 방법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